며느리의 폭주, 무슨 사연일까요? 사건의 시작은 며칠 전으로 돌아갑니다.
엄마가 연고 갖고 올게.
아이고 참, 할매 침 바르면 다 낫는다. 있어봐.
어머니, 침에 얼마나 세균이 많은데 침을 발라요.
왜? 내 침이 더럽냐? 애들 다 이렇게 키웠어.
언제적 말씀이세요? 상처에 침 바르면 염증 나요.
며느리는 설득을 해보지만 오히려 시어머니는 기분이 상합니다.
뭐가 어째? 야, 내가 아들만 다섯을 키웠어? 요즘 것들은 유별나갖고 지만 아들 키워봤나?
그리고 며칠 뒤 아픈 아들 때문에 남편한테 전화하는 며느리.
여보, 준석이가 열이 많아.
뭘 이런 걸 갖고 일하는 사람한테 전화까지 해? 기다려, 할머니가 약 줄게.
시어머니는 성인용 약을 가져오는데
어머, 어머니, 이거 어른용 약이에요. 용량이 안 맞아서 애들 먹이면 안 된다고요.
반으로 쪼개면 되지 뭘 난리야?
이런 거 먹이면 애 더 처진다고요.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마세요.
서로 의견 차이로 둘은 사사건건 부딪힙니다. 그리고 며칠 뒤
이거 싹 가져가서 친구들이랑 노나 먹어.
에이, 어머니, 요즘에 유치원에 이런 거 갖고 가면 안 돼요. 괜히 애들 배탈 나고 그러면 큰일 나요. 물통 하나만 챙겨오라고 했어요.
그냥 과자야.
알죠, 어머니 마음은 알아요. 그래도 혹시나 문제 생기면 감당이 안 된다고요.
하여튼 요즘 것들 잘나서 좋겠어.
손주를 챙겨주고 싶은 마음의 할머니는 속상하기만 합니다.
참 요즘 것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. 준서가 할머니가 가방 싸줄게.
제가 할게요.
됐고 내가 챙겨줄 테니까 다른 거 챙겨.
그렇게 할머니는 엄마 몰래 가방 안에 간식을 잔뜩 집비워 넣게 되죠. 그날 저녁 유치원에서 전화가 오고 반 친구들이 아이가 가져온 간식을 두고 소란이 있었다고 유치원에서 연락이 옵니다.
제가 한 번 더 가방 살펴봤어야 했는데 죄송해요.
시어머니는 눈치를 보다 자리를 피하죠.
선생님 죄송합니다. 주의할게요.
이 일로 며느리는 분노 게이지가 차오릅니다. 곧이어 남편이 돌아오고 저녁 시간 결국 일이 터져버리는데요.
엄마, 나 여기저기 가려워.
엄마가 좀 볼게. 어머니, 혹시 도시락에 새우 같은 거 안 넣었죠?
아니 아까 조금 남아있어서 싸줬지? 나이가 몇 살인데?
네. 준석이 새우 알러지 있는 거 몰라요?
진짜 쬐금 넣었어.
알러지가 있는 음식을 챙겨준 할머니, 며느리는 황급히 아이를 병원에 보냅니다.
병원 도착하면 연락 좀 줘.
결국 화가 끝까지 차오른 며느리는 분노가 폭발하고 마는데,
어머니, 이게 지금 한두 번이에요? 준석이 알러지 있는 거 알면서 그걸 넣어요? 왜 제 말을 안 들으세요? 이러실 거면 집에서 나가세요.
이 영상 편집하면서 참 속상했어요. 할머니가 잘못한 건 알지만 어떤 할머니가 일부러 그러시겠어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